자, 이십삼 번은 빈칸 라인 지문이었습니다. 오케이? 잡아놓고요. 문장 갑니다. Great source of energy라고 하면 에너지의 원천 because it, it, it cannot be used up. 그치? Water는 말이다. 에너지의 큰 원천이다. 헷갈리지 마. 아까 resource가 자원이고요. versus 대체 source는 원천. 대체 선생님, 원천이 뭐야? 생겨나는 것, 비롯된 것 이런 느낌이야. 알겠지? 정보의 원천이라고 하면 정보원이 될 수도 있는 거야. 자, 그것이 여기서 말하는 그것은 문맥상 당연히 water죠. Water, 물이 cannot be used up까지 하면 대체 절대 다 사용하는 거야, 되는 거야? 사용될 수 없기 때문에라고 하면 되죠. Water is a renewable, renewable, renewable이라는 단어 외워야겠지, 그치? Renewable 하면요, 재생 가능한, 그치? 재생 가능한, 재, 재생 가능한. 어휘 확장하면 renew는 대체 재생하다, 갱신하다. 나의 개념이야. Or a source of energy인데 어떤 에너지네? That can be easily replaced 해서요. Replace or substitute 생각해야지. 대체하다 라는 의미입니다. 교체하다, 대체하다. 자, 물은 is a renewable 재생 가능한 자원입니다. 이다, is까지. 혹은 에너지의 원천이야, 원천이다야? 원천이다. That 이야 쉽게 대체하는 거야, 대체되는 거야? 대체될 수 있는. 역시 주격 관계 대명사 that절 나왔습니다. 대체 쉽게 대체될 수 있는. The amount of water in the world is always the same. 이게 주장입니다. 이해하시겠죠? 오케이? 딱, 딱 절대적인 개념이야. 물의 양은 항상, 대체 전 세계 물의 양은 항상 is the same 같다야. 이게 재밌지? 물의 양이 같대. 그럼 이 주장에 대한 근거가 나와야 되지. 그 근거로서 빵꾸가 뚫린 거야. 물은 단지 changes 바꿉니다. 타동사, 그치? 뭘 바꿀까? 방향을 바꿀까? 형태를 바꿀까? 이때 위에서 form은 동사였지. 맞지? 형성되다. 이십일 번 지문에서. 그치? 여기서 form은 명사, 형태. 즉 shape과 같은 또 느낌이야. 모양, 형태를 바꿀 뿐이지. 그치? 그래서 방향이 아니라 사 번의 형태였고요. 자, 그러면 이 형태를 바꾼다라는 표현이 어떻게 간다? 그치? 간다. 형태를. Ice and snow, 대체 얼음과 눈은요, are solid water래, 그치? 즉 고체의 물이다. 이해 가죠? 단단한 물이야. 자, when ice melt, 얼음이 뭐 할 때? 녹을 때. 오케이? 그것은, 아이, 문맥상 당연히 ice지, 그치? Ice는 turn to liquid water, 즉 액체의 뭘로요? liquid니까 액, 액체의 물로 변합니다. 뭐에 따라왔지? When water boils or dries up, 물이 끓거나 대체 건조될 때, 건조될 때 it turns into a gas. 그치? 그것은 불리는부터 형태 잡을까? 불리는은 cool이야, cold야? Cold. 피피의 개념. Water vapor가 수증기지, 그치? 수증기. 에이피 cold water vapor. 수증기로 불리어지는 뭐로요? 가스니까 기체로 할 거야. 기체로 변합니다. 뭐 이해 가죠? 오케이? 자, 이래서 오케이, 물의 절대양은 대체 지구상에 존재하는 물의 절대양은 동일해. 그리고 다만 물은 뭐를 형태만을 대체 즉 ice의 개념과 ice와 snow 고체의 개념과 대체 versus liquid water 물 자체의 액체의 개념과 그 다음 수증기 가스의 기체의 개념으로 바뀔 뿐이야 라고 지문을 보시면 됩니다. Alright.